자, 25년 10월 모의고사 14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14번. 일단은 그림이 좀, 뭐, 막 복잡하지는 않다. 그죠? 근데, 제가 도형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어떻게 하면 정답이 나올까까지를 다 한번 설계를 해보고 되면은 들어가자라고 했지. 문제 한번 읽어보자. 자, BC 길이가 6이라고 해요. 그래. 기네. 여기까지. 6. 그리고 AC를 4대 3으로 내분한 점을 D라고 하지요. 그래요. 자, 그러면 내가 이거를 4K랑 3K 정도로 일단은 좀 표현을 할게요. 요거, 요거. 그리고 나서 BD 위의 점 E가 또 이거, 이거, 이거 있는데 여기에서 DAE랑 DBC랑 각이 같다고 해. 그래, 각이 같다. 오케이. 그리고 나서 sin B를 줬네. 얘들아, sin의 B는 그냥 자동빵 뭐 나와야 된다? 변의 B다. 이거 좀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DAE면은 지금 요 놈이거든? 그럼 이거의 대변인 얘지. 그리고 DEA면은, 아니 EDA면 요 놈이죠. 그게 지금 1대 3이래요. 누가 봐도 약간 1대 3 같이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1이면 여기가 3이더라 라는 거야. 근데 또 그 다음에 보니까 AE가 루트 5라고 줘버리네? 그래? 그러면 너가 루트 5야? 그럼 너는 3분의 루트 5겠다. 오케이. 1대 3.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나한테 물어보는 게 뭐야? 지금 나한테 준 건 다 이쪽이거든? 그러고 나서는 구하라고 하는 게 BCD의 외접원의 넓이야. 외접원 넓이 하면 당연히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되고, 외접원 반지름을 알아야 된다는 거는 한 변이랑 그거에 대응되는 각, 사인 값을 알아야 될 것 같아. 왠지 마지막은 사인 법칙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미 BC 길이가 주어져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은 딱 이것만 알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 방해되고 있네. 저 3분의 루트 5라는 녀석 옆에요. 여기에요. 나 요 각만 어떻게든 알아내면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그런데 모든 조건은 이 위쪽에 달려있잖아. 저걸 어떻게 좀 끌어내려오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알아내고 나면은 마지막에 사인 법칙을 쓸 수 있겠지. 근데 각에 대한 정보가 얘들아 하나도 없지. 그럼 각에 대한 정보가 없다라는 거는 변에 대한 정보를 이끌어내야 된다는 거고, 삼각형 세 변의 길이를 모두 알아내면 우리는 무조건 코사인 법칙에서 각 정보를 뜯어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얘 길이 그리고 얘 길이입니다. 이거 3분의 루트 5요.
그럼 내가 얘를 알아내야 될 것 같거든? 근데 이상한 거야. 아무것도 없어. 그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요. 자, 여기에서 이각이랑 이각 같다고 분명히 문제에서 주어져 있었어요. 맞죠? 그런 다음에 요각이랑 요각에 대한 비를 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각이랑 이각은 어떤 관계야, 얘들아? 사인에서 되게 또 중요한 조건 하나 있었어. 사인은 사인 알파라는 각이랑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그러니까 외각이랑 내지는 뭐 둔각 예각 관계라고 해도 되고 걔네들의 사인 값이 동일하다라는 거였어요. 왜? 2분의 파이 대칭인 놈이니까. 그러면 너랑 너랑 사인 값이 동일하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납득이 될까? 그럼 결국은 내가 이거를 알파라고 치고 이걸 베타라고 해볼게. 그럼 이것도 알파가 될 건데 이건 파이 빼기 베타가 되겠지? 얘네들의 각의 비가 1대 3이라는 건 사인 알파 대 사인 파이 빼기 베타의 비도 또한 1대 3이라는 거겠지. 그런데 지금 얘가 1대 3이라 했을 때 얘가 6이잖아. 그러면은 3으로 나눴을 때 아, 너 놈이 2구나 라는 게 바로 나와진다는 거죠. 또 혹시나 해서 이거랑 이거랑 닮음 쓰거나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보장은 없죠. 그래서 아, K값이 2니까 바로 가자. K값 요 3K가 2니까 요거 그냥 바로 2라고 두고 몇 대 몇? 3대 4라며. 그러면은 3분의 얼마야, 얘들아? 3분의 2 곱하기 4니까 3분의 8이 되겠죠. 어? 아까 전에 선생님이 각 정보가 하나도 없으면 변의 정보를 다 이끌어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기 보니까 지금 변의 정보가 다 이끌어졌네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이걸로 이 세 변의 정보로 얘만 어떻게 좀 알아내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부터 할 거는 코사인 베타를 얻어내자입니다. 자, 코사인 베타는 2 곱하기, 자, 양 사이드죠? 얘가 3분의 루트 5 그리고 3분의 8 분의, 자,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빼기 얘 제곱이었지? 그러면은 9분의 64 더하기 9분의 5 빼기 5 뭐 이렇게 되나요? 자, 그리고 나서 계산을 좀 간략하게 하고 싶은데 자, 조금만 하고 계산을. 자, 얘는 9분의죠. 9를 좀 양 사이드에다가 곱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 2, 8, 루트 5 정리는 좀 이따 할게요. 그리고 나서 9 곱해주면은 요놈 요놈 더하면 69죠. 자, 이거 9 곱해야 돼, 얘들아. 그래서 45. 그러면 45, 69에서 45를 빼게 되면은 요 분자가 24가 되잖아. 나눌 거 좀 나눠버릴까? 나누고 나누면 3 되지. 그래서 아, 2 루트 5분의 3이라는 게 요게 코사인 베타구나. 자, 여기에서 나 뭐 하고 있었더라? 생각이 들 때 뭐였지? 처음에 설계 어떻게 했어, 얘들아? 코사인 찾았었어. 그러면은 이거를 사인으로 바꿔주자였지. 그래서 나는 사인이 필요해. 사인 베타를 찾을래. 쌤, 사인 베타 아니고 사인 파이 베타, 파이 빼기 베타잖아요. 제가 둔각이랑 예각일 때 사인 값은 동일하다라고 했죠. 그러면 나 이거 찾고 싶은데 뭐 여기에서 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이거 쓰셔도 되고요.
얘가 2루트 5니까 네가 코사인 나오려면 이거 3이니까 이거 어떻게 되니? 이거 이렇게 찾아도 상관없죠. 그러면은 3, 3, 9, 요거 20. 그럼 얘가 루트 11이 되겠네. 그러면 얘가 3분의 3분의 이러고 있네. 자, 2루트 5분의 11 루트 요게 지금 사인 베타 값입니다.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지름 2R을 먼저 구할 거야. 지름 2R은 사인 베타분의, 그러니까 2 루트 5분의 루트 11분의 위에 있는 놈이 6이었죠. 그러면은 루트 11분의 자 12 루트 5입니다. 자, 요것도 지름이니까 얘들아 조심하셔야 되죠. 지름이니까 나누기 2 좀 해주시고요. 얘가 6이 되겠죠. 야, 얘가 뭐야? 네가 반지름이야. large R 쓸까? 여기 반지름이야. 그럼 나는 요거 제곱하면은 정답 나오는 건가? 파이 r 제곱이니까 제곱하면 얼마야? 36 곱하기 5네? 180? 그래서 정답은 그냥 바로 1번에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항이지. 우리 삼각함수의 활용에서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 공식을 암기하는 것도 물론 필요해. 근데 그 공식들이 언제 쓰일 수 있지? 그거를 조금 한 번 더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나한테 물어보는 건 외접원의 넓이기 때문에 당연히 반지름이 필요할 것 같아. 반지름, 그렇지. 반지름을 구하려고 하면은 사인 법칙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지만 얘가 모르네? 그럼 얘를 어떻게 더 이끌어내야 되겠네? 근데 조건으로 제시된 거는 얘랑 얘의 비율과 그리고 얘랑 얘의 비율과 사인 법칙으로 제시된 사인의 비는 변의 비가 된다는 것도 잘 기억을 해두시고, 그리고 얘 사인 알파랑 사인 파이 빼기 알파 두 사인 값은 동일하다라는 것까지 좀 잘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번외로 그럼 제가 어디에서 좀 많이 쓰였지 얘들아? 요거 하나만 얘기하자. 사인이 또 이런 데서 많이 쓰이죠. 내접사각형이 되는 경우에 에이씨, 접하고 있는 거 맞아요. 자, 얘랑 얘는 두 내대각의 합이 180도였지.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사인 알파를 하자. 사인 알파가 5분의 3이야. 그럼 너도 5분의 3이 되는 거야. 근데 반대로 코사인 알파가 5분의 4야. 이러면 얘는 마이너스 5분의 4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사인이랑 코사인의 차이점을 좀 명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